윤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친윤 실세로 불린 장제원 전 의원의 비서 성폭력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오늘 피해자를 불러 추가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성폭력 당시 상황과 이를 공론화할 수 없었던 심경이 담긴 피해자의 3년 전 글도 확보했는데요. 여기에는 당시 장 전 의원이 피해자에게 너무 들떠서 그랬다고 문자를 보낸 내용도 담겨 있었습니다. 공태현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장제원 전 의원의 성폭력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은 피해자가 3년 전에 적어놓은 글을 증거로 확보했습니다. 약 4,800자가량의 글에는 성폭력 당시 상황과 심경, 장 전 의원의 행동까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피해자는 3차 술자리 후 호텔에서 성폭력을 당했다며 다음날 아침 호텔방에서 눈을 떴고 수치스러워 화장실 가는 척 도망쳤다고 썼습니다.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 성폭력 상담기관인 해바라기 센터로 갔고 경찰 신고도 했다며 일주일 정도 출근을 안 하니 직장 상사, 즉 장 전 의원이 내가 너무 들떠서 그랬다. 평생 갔으면 좋겠다는 문자를 보냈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피해자를 장 전 의원이 집으로 불러 돈 봉투를 던져줬다며 내 얘기를 듣지 않고 돈만 받으면 괜찮은 건지 집 현관에서 30분을 고민했다는 심경도 담겼습니다. 장 전 의원은 약 10년 전 사건을 고소한 건 특별한 음모가 있는 걸로 의심된다며 모든 내용은 거짓이라고 반박해왔는데 이미 3년 전에도 성폭력 사실을 적은 글이 확인된 겁니다. 글에는 피해를 숨길 수밖에 없었던 심경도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믿고 따르던 상사에게 이야기했더니 참으라면서 시간이 지나면 무덤덤해질 거라 했다며 당시 어렵고 직장 생활을 계속해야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게 수치스럽고 가족이 알게 되는 게 미안했단 겁니다.